네, 광명을 김남희 의원입니다. 조규홍 보건복지부 장관께 질의하겠습니다.
네.
네, 저는 오늘 윤석열 정부의 약자 복지가 제대로 작동하고 있는지 점검을 해보려고 합니다. 장관님, 지난 6월에 양천구 신월동 지하방에서 홀로 살던 30대 여성이 고독사로 발견된 사건 아십니까?
네, 알고 있습니다.
네, 화면 띄워주시기 바랍니다. 숨진 지 일주일 후에 경찰에 발견되었습니다. 네, 이 자리에서 복지 사각지대에서 사망하신 분들의 명복을 빕니다. 다음 화면 부탁드립니다. 사망자는 세 차례 복지 사각지대 발굴 대상자로 선정이 됐습니다. 2021년, 2022년, 2024년 건보료 체납, 통신비 체납 등의 사유로 위기 징후가 포착되었습니다. 그러나 단 한 차례도 복지급여를 받지 못했습니다. 다음 화면 부탁드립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지난 5년간 복지 위기 가구로 5번 이상 중복 발굴된 분만 15만 명이 넘어섭니다. 수차례 위기 가구로 발굴될 뿐 제대로 된 지원이 이루어지지 못하는 경우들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장관님, 올해 고물가 경제 위기로 인해 작년 상반기 대비 올해 상반기 위기 가구가 18.5% 증가한 거 알고 계십니까?
예, 뭐 많이 증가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전기료 체납, 공공임대주택 관리비 체납, 금융연체자들이 30% 이상 증가했습니다. 그런데 지원 비율이 증가한 것은 위기가구 증가율의 4분의 1 수준에 불과하고요. 위기가구 발굴 후에 지원되는 사례가 52%로 절반 수준인 것도 문제지만 그 지원 내용이 대부분 일회성인 민간 지원인 것이 더 큰 문제입니다. 다음 화면 부탁드립니다. 복지부가 제출한 사각지대 발굴 사업 지원 현황을 보면 2023년 기준 발굴된 사례 중에 국가의 복지 제도로 연계한 비율이 9.5%에 불과합니다. 그리고 기초생활보장 지원율이 2018년에 5%에서 지금 2023년에는 1.7%로 점점 줄어드는 추세입니다. 이에 비해 공동모금회 푸드뱅크 같은 일회성 단기성 민간 연계 비중이 39.9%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장관님, 지난해 복지 사각지대 발굴 대상자가 138만 명이 넘습니다. 물론 현행 기초생활보장제도로 이분들을 모두 포괄하기는 현실적으로 한계가 있긴 합니다. 하지만 그전 단계인 긴급복지 지원제도 좀 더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소득이나 재산 기준 완화하고 지원기간 늘리는 거 필요해 보이는데 검토해 보시겠습니까?
네, 검토하겠습니다.
네.
예, 사각지대 발굴 시스템은 많이 개발을 했는데 말씀하신 거는 어떤 원인인지 저희가 다시 한번 해가지고 보완 대책도 마련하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발굴과 관련해서 담당 인력 문제를 얘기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네.
장관님, 사회복지 담당 공무원 한 명이 담당해야 할 복지 대상 인원이 몇 명인지 아십니까?
예, 굉장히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네, 평균 327명입니다.
정확한 숫자.
자료 띄워주시기 바랍니다. 사회복지 담당 공무원 1인당 복지 대상자 수가 서울은 390명이고요. 광주는 568명입니다. 568명의 복지 대상자를 한 명의 복지 담당 공무원이 감당할 수 있을 것 같으십니까?
예, 인력 확충이 필요합니다.
네, 복지 전달체계 강화 방안 연구 복지부에서 하셨는데요.
네.
사회복지 담당 공무원 증원 소요 인력이 추계 결과 최소 13,540명이 필요하다고 2022년 연구 결과 나왔습니다.
네.
그런데 올해 행안부에서는 복지 담당 공무원 인력 늘리기보다 기존 인력 유치하고 재배치하는 방향으로 가이드 설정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사회복지 전담 공무원이 사례관리도 하기 어려운 상황에서 비극이 계속 반복될 것 같습니다. 복지부가 인력 문제를 행안부와 협의해서 적극적으로 해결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이건 뭐 다른 분야도 마찬가지인데 일단 감소 분야에서 재배치를 먼저 하고 재배치도 안 되면 이제 순증을 해야 되는 건데요.
네네,
행안부하고 예, 적극 협의하겠습니다.
순증 필요가 10,000명이 넘는 이런 추계가 나왔는데요. 인력 증원 문제 행안부와 적극적으로 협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협의한 결과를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예, 다음은 김윤 의원님 질의하시기 바랍니다.